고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없었더라면 저는 이곳에 오지 못했을 거예요. 잠깐만, 현기증이 날라 그래요. 이렇게 숨을 몰아쉴 일이 잘 없거든요, 공연하면서. 아, 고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낌없이 흔들어 주시고 남은 공연도 네. 오늘 마지막에 이제 백현 선배님의 공연이죠. 정승환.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센스가 좋으시네요. 네. 자, 다음에 들려드릴 곡들은 제가 콘서트에서만 많이 부르는 곡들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아마 저를 그냥 앞서 들려드린 발라드를 부르는 발라드 가수로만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음악도 정승환이 하는구나. 네, 콘서트에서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맞아.
그래서 <laughs> 네, 오늘 또 이렇게 특별한 페스티벌에 또 왔으니까 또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댄스하고 막 난리 나죠. 가야 되겠다.
감사합니다.